자, 부처님 오신 날 지난 마이산 올라가는 길. 자, 걸어서 계속 올라가는데, 야, 뭐 잔잔하이. 이게 뭐 호수도 아니고 물고기가 많아요. 마이산 금당사. 이 길은 개인 차량이 올라가지 못합니다. 차량은 절 관련된 차량이에요. 계속 올라갑니다. 야, 뭐가 계속 뭐 잘 꾸며져 있네요. 아, 좀만 가면 돌탑이에요. 이쁩니다. 마이산. 아이고야, 이렇게 올라가네요. 지그재그로. 아이고야. 자, 오리배를 타는 곳도 있네요. 야, 산에 이런 것도 있고. 마이산 탑사까지 계속 올라가는 중입니다. 자, 마이산 탑사 올라가는 길 공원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계속 올라갑니다. 아이고 다리야. 한 삼, 사십 분 걸어가네요. 개인적으로 버스 타고 올라가는 것보다 걸어서 올라가는 거 추천합니다. 이것저것 많이 감상할 수가 있네요. 자, 끝이 보입니다. 아, 아이고야, 이제 올라왔네요. 자, 이쪽이 버스 타는 줄. 아이고야. 자, 마이산 올라왔습니다. 야, 저기 또 올라가는 게 뭐 또 보이네. 수많은 기념품들. 아이고야. 자, 마이산 탑사예요. 아이고야, 마이산 석탑이에요. 뭐 행사 준비하는 것 같아요. 알록달록 행사 준비.
비 오기 전에 가자. 우리 절로 넘어와.
야, 참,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아이고야, 마이산 탑사. 무속행위 하면 안 돼요.